근데 2003년 거 이런 거는 맞출 수 있잖아. 정우야, 어렵나?
그래서 풀 같은데 답이 안 나와.
여기서 OA랑 여기서 O까지 길이는 같지?
예. 같아요.
왜냐면 여기 평행하니까, 여기 세타니까. 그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면 여기서 수선을 내리면 여기서 O까지랑 여기서 O까지 길이도 같을 거 아니야. 맞죠?
예.
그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large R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O까지도 large 2분의
맞죠.
여기도
네.
90도. 요거 물어봤죠. OA 길이 X 할까? 얘랑 얘랑 무슨 관계 있을까? 코사인일까 사인일까?
아니, 그거 코사인
코사인 세타는
2 2분의 R
분모에 뭐 적을까요?
아니, x분의 2분의 R.
우리는 X 필요하죠. X. 코사인 내려오는데 분모에 2 있으니까.
2 코사인.